거두절미하고 논어 학이 제1편 들어갑니다. 먼저 한문 독음을 읽어드립니다. 자왈 학이시습지 불역여로 유봉 자원박래 불역락호 인부지이불온 불역군자호. 공자께서 말씀하셨다. 배우고 때에 맞게 익히면 기쁘지 않은가? 친구가 있어 먼 곳에서 찾아오면 즐겁지 않은가? 사람들이 알아주지 않아도 신경 쓰지 않으면 그야말로 군자라고 할 수 있지 않은가? 보통 우리가 여기까지 읽고 논어 집어 던지죠, 이 책. 그 다음은 뭐 재미없는 게 나와요. 예. 저는 이럴 때 항상 드리는 말이 있어요. 예. 고전 어렵죠. 인문학 어렵습니다. 인문고전 읽는다는 거 쉬운 게 아닙니다. 자, 그런데요, 이런 게 있어요. 제가 많이는 안 읽어봤지만 그래도 고전을 방송 때문에, 일 때문에 또 집필을 하느라고 읽어보니까요. 고전에는 반드시 통과해야 할 문이 있습니다. 맨 앞에 있는 문. 사실은 그 문이 제일 밀기 어렵고 제일 무겁고 제일 어려워요. 벽을 그냥 몇 겹을 쳐놨어요. 고전들이 다 그래요. 그래서 첫 문장 또는 첫 페이지 못 읽고 포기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그 문을 일단 열고 들어간다. 야, 그러면 그 안에는 별천지가 나타나죠. 신세계가 펼쳐집니다. 여러분, 저라고 뭐 노는 거 싫어하겠습니까? 저 굉장히 놀았던 사람입니다. 예, 좀 놀아본 아재입니다, 저. 제가 우리나라 최초로 살사 국제 축제도 개최를 했고요. 예, 산 좋아해서 또 온갖 산 다 돌아다니면서 남아메리카 6100m 침보라소봉 해외 원정대까지 참여했었고요. 여행도 좋아해서 세계 6대륙, 예, 한 100여 개 도시, 나라가 아니고요. <laughs> 100여 개 도시 돌아다녔습니다. 6대륙 다 가봤고요. 저 같은 사람이 왜 이게 고전을 붙잡고 공부를 한답시고 이러고 있을까요? 왜 그럴까요? 여러분, 왜 그러는 것 같습니까? 여기에 답이 있습니다. 자왈, 학이시습지, 불역여로.
배우고 때에 맞게 익히면 기쁘지 않은가. 이 맛을 알아버렸네. 어쩔 거야. 네. 여기 한번 중독되면 약도 없어요. 고전에 한번 중독되면은 정말 헤어나오기가 어렵습니다. 그런데 이 고전 읽기는 즐거운 중독이거든요, 여러분. 마약이 아니에요. 예. 이건 아무리 중독돼서 먹어도 안 잡아가. 그렇지 않아도 또 어제 누구 잡히셨더구만요. <laughs> 마약 때문에. 아, 왜 그렇게 너무 부족한 게 없어서 그런가? 그쪽 사람들, 예, 그쪽이 어딘지는 자세히 말씀 안 드립니다만, 그쪽 동네 자제들은 왜 이렇게 마약에 심취해 있어 그래? 어? 아, 어떤 분이 또 그러대요. 그래도 그 딸은 마약이라도 했으니까 다행이지. 표창장 받았어 봐. 큰일 났지. <laughs> 이야, 정말 그 유머에 저도 정말 뒤집어졌습니다만은. 자, 배우고 때려 익히면 기쁘지 않은가. 정답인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친구가 있어 먼 곳에서 찾아오면 즐겁지 않은가. 왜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왜 아니겠습니까? 예. 고독사가 많은 현대인데 친구가 있어서 먼 곳에서 찾아오면 즐겁지 않나요? 즐거운 겁니다. 뭐 이 두 문장은 그렇다고 쳐요. 이 논어 학이편 첫 번째 문장은 딱 세 줄로 되어 있습니다. 배우고 때에 익히면 기쁘지 않은가? 친구가 있어 먼 곳에서 찾아오면 즐겁지 않은가? 사람들이 알아주지 않아도 성내지 않으면 군자라고 할 수 있지 않겠는가? 딱 세 문장인데요. 맨 마지막 문장이 문제입니다. 우리는 이 마지막 문장 이렇게 알아왔습니다. 사람들이 알아주지 않아도 성내지 않으면. 사람들이 알아주지 않는다고 좀 성냅니까? 화냅니까? 아니, 물론 그 이상한 사람들도 있죠. 그런 사람들도. 근데 왜 그동안 이렇게 해석을 했냐면, 이런 괴상한 해석, 성내지 않는다면, 화내지 않는다면, 노여워하지 않는다면, 이런 해석에 제일 큰 기여를 한 사람은 송나라의 주희입니다. 너무나 위대해서 주자라고 하지 않습니까? 주희가 논어 집주에서 온은 노여움이라는 뜻을 포함하고 있다. 이렇게 해석을 해놨어요. 그래서 그 이후에 그냥 조선시대의 유학자들이 죄다 사람들이 알아주지 않아도 성내지 않으면, 이렇게 해석을 해놓은 겁니다. 그런데 제가 뭐 좀 살아본 사람들은 압니다. 세상 사람들이 우리 알아줍니까? 안 알아줘요. 그런 말이 있죠. 웃어라, 세상이 함께 웃을 것이다. 울어라, 너 혼자 울을 것이다. 이 얘기가 왜 나왔냐면 세상 사람들이 우리가 어렵고 힘든 거 몰라요. 그럼 우리가 만약에 잘하고 잘났다? 더 몰라줘요. 더 싫어해요. 예. 그게 세상 인심입니다. 이걸 빨리 깨달아야 돼요. 이걸 빨리, 얼마나 빨리 깨닫느냐에 따라서 인생이 달라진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예, 저 보세요. 안 알아주잖아요. 그렇게 열심히 방송을 해도 방송에서 잘리잖아요. 예, 이 얘기 저 계속할 겁니다. 누가 알아줄까? 엄마가 알아주나? 아빠가 알아주나? 자식이 알아주나? 아내가 안아주나요? 안아주나요? <laughs> 혀가 꼬이네요. 아내가 알아주나요? 남편이 알아주나요? 알아주지 않습니다. 사실 제가 오늘 이거 소개해드리는 이유는 인부지이불온 불효군자호, 사람들이 알아주지 않아도 화내지 않으면, 저는 이거를 신경 쓰지 않으면이라고 해석했는데요. 사람들이 알아주지 않아도 신경 쓰지 않으면 그 또한 군자가 아닌가. 이게 저의 좌우명입니다. 그래서 세상에서 사람들이 나를 알아주지 않을 때, 야, 내가 그렇게 열심히 했는데, 내가 정말 이것만큼은 정말 내가 노력을 많이 했는데, 내가 정말 이것만큼은 열심히 했는데 아무도 안 알아주네. 상관도 안 알아주고, 팀장님도 안 알아주고, 우리 부하 직원들도 안 알아주고, 동료들도 안 알아주네. 이럴 때 있죠. 왜 없겠습니까? 왜 없겠습니까? 저도 많죠. 예, 그럴 때마다 인부지이불온 불역군자호, 이 한 문장을 붙들고 저는 위로를 받았습니다. 여러분들 만약에 누가 안 알아주면요, 아마 그런 일이 비일비재할 겁니다. 뭐 인생이 아니라 일상 다반사죠. 안 알아주면 이 문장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인부지이불온 불역군자호, 사람들이 알아주지 않아도 성내지 않으면, 또는 사람들이 알아주지 않아도 신경을 끄면 그 또한 군자가 아니겠는가. 네, 여러분 지하철 군자역이 아니라 군자가 되십시다. 아, 이것도 아재 개그. <laughs> 네, 이렇게 해서 논어100선 첫 번째 이야기 해드렸습니다.